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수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이현옥 선생님 어, 초음파 증례입니다. 우리 이현옥 제다이 기사에게 어, force가 함께하기를. May the force be with Doctor 현옥 리. 사십오 세 남성으로 이 개월 전에 우측 요통으로 내원했습니다. 초음파상 right 유브이제이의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고에코 결석이 의심됐고 환자는 hematuria가 있었습니다. 이 개월 후에 추적 검사에서 후방 음영을 동반한 고에코 병변이 보이나 유브이제이보다는 외측에 위치하고 방광에 인접한 장관 가스로 추정됩니다. 환자는 어, 증상도 없고 hematuria도 없습니다. 그 이 개월 전하고 이 개월 후에 초음파상이 틀립니다. 이 개월 전에는 전립선에 바로 인접한 clear한 shadow를 가지는 고에코 어, UVJ stone이 보였으나 이번에는 이 UVJ 위치에는 stone은 보이지 않고 UVJ 떨어져서 방광에 인접한 고에코 장관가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개월 전에는 UVJ stone, 이번에는 방광에 인접한 장관가스에 의한 고에코 어, 소견이 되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개월 전의 영상, 바로 prostate 딱 방광에 인접해 가지고 여기에 유브이제이의 stone입니다. Clear한 shadow죠. 요거는 dirty shadow고 방광에 인접한 장관입니다. 그리고 이 개월 후 전에 어, 사진 요거 어, stone이 분명하죠. 그러나 요거는 약간 UVJ stone이 완전히 complete하게 obstruction이 아니고 partial obstruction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번 이 개월 후의 사진은 위치가 조금 어, 틀립니다. 예, 요 보십시오. 방광에 인접해 있는 게 아니고 방광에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고 여기 방광이고 prostate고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요. 떨어져 있죠. Stone이 아니고 요 장관에 인접한 장관 가스들입니다. 장관 가스. 예. 그래서 요거는 stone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요 사진도 보시면 장관하고 결석같지 않죠. 여기 장관, 장관 가스들입니다. 예.
그러면 이 증례는 어, 지난번 이 개월 전에 유브이제이 인접한 stone, 이번에는 장관가스 아, 조금 어, 틀리는 영상이 어, 되겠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유에스비를 추천합니다. 작은 유에스비에 엄청난 양이 들었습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장기별 질환 해설 초음파 유에스비, 어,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초음파 교육 유에스비가 있습니다. 이 유에스비는 동영상 강의로 초음파 전반에 대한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갑상선, 경부 초음파, 부인과 초음파까지 커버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과 어, 장기별 질환 해설 유에스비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